것 같아요. 또 여러분들이랑 놀고 싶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도 또 만나기를 기원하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긴 시간 동안 함께 울고 웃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우리 모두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게 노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대구에서 이렇게 선물 같은 자리에서 어, 선물 같은 분들과 제 인생에 또 선물 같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제 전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멋진 공연장에서 공연을 할 수 있고 어, 정말 여러분 아니면 저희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어, 귀하신 시간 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저희는 최선을 다했으니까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다음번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기 대구 콘서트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가 있어 내가 살 수 있는 거야. 저희 서 있는 사람들의 여러분 존재의 이유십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좋은 날 좋은 곳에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사랑해요.
네, 그리고 공연 내내 묵묵히 멋진 연주해주신 밴드분들과 댄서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저희가 올해 내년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정말 힘이 되는 노래 많이 들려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 곡은 저희의 진심이 담긴 여러분께 고맙소라는 곡 선물해드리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